宝子们，大无语事件发生了。二零二五年九月六日，在韩国济州岛牙月驿，有网友发视频称，一名戴帽的韩国女服务员竟然驱赶店里还未下单的中国游客，态度十分恶劣。出门在外，本想好好享受旅行，遇到这样的事，真的太让人气愤了。难道游客连进店看看的权利都没有吗？大家觉得这种行为是不是太过分了？快来评论区说说你的看法。
이곳은 제주도 애월입니다. 한 오션뷰 카페에서 중여행객들과 다툼이 발생을 했고 경찰까지 출동을 했죠. 저 카페는 최근 중국에서 반드시 사진 찍으러 가야 될 명소라고 공유되고 있는 카페인데 여기에서 중국 여행객이 빡쳤고 영상 증거를 저렇게 남겼답니다. 그런데 당시 영상을 전체가 아닌 딱 삼십육 초만 공개를 했죠. 왜냐? 그게 나한테 유리하니까. 일단 한국인과 중국인의 오디오가 엄청 겹치기 때문에 한국인 직원과 경찰과의 대화만 집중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냐고 물어봤는데 대답을 안 하고 그냥 이쪽으로 내려오세요.
没事，你们下来吧，下来吧，哎，Take away, thank you。
주문을 안 주문 내가 제가 영어로 저는 중국말을 모르니까 영어로 물어봤을 거 아니에요.
你 们想看热闹，看不想看热 闹回家。
Do you have order? 너 주문했냐고 대답을 안 해요.
就他对 中 国人特别 粗鲁，然后刚才把那个小孩赶小孩，我们就生气了，就要跟人家磕，他结果人家直接报警了。
대답 안 하고서 주문 안 했으면 나가라. 그래서 나 그거 가지고 기분이 나쁘다. 근데 이제 나중에 알고 보니까 다 주문을 한 거잖아요.
欠揍 是不是？
근데 나는 이 사람들이 다 주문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는 상태 다 같이 온 거예요.
先生他道歉他不肯道歉吗？
他让我先道歉，因为我用韩语骂他了。我说你先恐吓了我女儿。
对呀，我就在旁边，我也看到了。
对。
저 카페는 일 인 일 음료를 주문하고 있어야 되는 곳인데 점원이 중국인한테 주문 여부를 물어봐도 대답을 안 하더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게 방침대로 나가달라고 말을 한 건데 그게 문제가 된 거죠. 그럼 이번엔 중국인들의 목소리를 들어보시죠.
냐고 물어봤는데 대답을 안 하고 그냥 이쪽으로 내려오세요.
没事，你们下来吧，下来吧，哎，take away, thank you。
주문을 안 주문 내가 제가 영어로 저는 중국말을 모르니까 영어로 물어봤을 거 아니에요.
你 们想看热闹，看不想看 热 闹回家。
Do you have order? 너 주문했냐고 대답을 안 해요.
就他对 中 国人特别 粗鲁，然后刚才把那个小孩赶小孩，我们就生气了，就要跟人家磕，他结果人家 直接报警了。
대답 안 하고서 주문 안 했으면 나가라. 그래서 나 그거 가지고 기분이 나쁘다. 근데 이제 나중에 알고 보니까 다 주문을 한 거잖아요.
欠 揍是不是？
근데 나는 이 사람들이 다 주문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는 상태 다 같이 온 거예요.
先生他道歉他不肯道歉吗？
他让我先道歉，因为我用韩语骂他了。我说你先恐吓了我女儿。
对呀，我就在旁边，我也看到了。
对。
중국인은 참 점잖고 매너 매너한데 저 한국인이 어린애까지 쫓아내고 위협을 하길래 화가 났다. 그래서 내가 한국어로 욕을 한 거고 뭐 이게 본인 입으로 말한 팩트인 거죠. 그런데 여기서 欠揍是不是라고 하는데 혼날라고 맞으려고, 이게 제가 이걸 중국인 입에서 직접 들어봤던 게 엄마가 애들 말 안 듣는다고 혼내킬 때 했던 말이었거든요. 근데 저걸 모르는 어른한테 쓴다, 이거 한판 하자는 거죠. 아주 점잖은 매너 매너한 중국인들의 수준이 엿보이는 대목입니다. 그런데요, 문제 본질은 일 인 일 음료 규정 위반에 주문도 안 한 손님들이 카페를 활보하고 있다는 거 그 자체입니다. 그래서 나가달라고 요구를 했다는 건데 하지만 이 영상에서는 오직 감정적으로 무례한 한국인과 억울한 중국인의 구도로 딱 삼십육 초만 공개해 놓은 거죠. 그리고 이 영상 덕에 이미 중국에선 제주도 점원이 중국 여행객을 쫓아냈고 태도가 악랄했다, 발언이 무례했다라고 언론이 받아쓰기 시작했습니다. 실제 중국 에스엔에스에서도 이곳을 명소라고 소개를 하고 있긴 하지만 동시에 점원들 태도가 악랄하고 일 인 일 음료라는 말도 안 되는 정책이 있다라면서 욕하는 내용이 태반입니다. 그럼 정말 이곳의 서비스가 개차반인 곳일까? 찾아보니까 한 블로거는 엄청 친절하다, 유모차도 들어주시고 창가로 옮기려고 하니까 금방 치우고 도와주시더라. 그리고 또 어떤 이는 일행이 커피잔을 박살냈는데 변상 요구도 하지 않았고 오히려 걱정을 해주시더라. 게다가 음료를 다시 제공을 해줬고 이런 젊은이들의 반응이 너무 의외여서 너무 미안했다. 돈줄 내주고 싶다. 하지만 외국 사이트에서까지 중국인들이 나서서 이곳을 테러 중이기도 합니다. 제주도에서 가장 후회스러운 방문, 절대 이곳 카페에 오지 마라. 너 후회할 거다. 직원들이 우리가 중국에서 온 걸 알고는 무례하게 굴었다. 네 명이서 커피 두 잔만 시켰는데 우린 일 인 일 음료라는 말은 듣지 못했다. 내가 자리 없는 사이에 우리 가족들이 일 인 일 음료를 강요당했다. 이렇게 일 점을 매겨놨죠. 그러자 이런 댓글들의 한 외국인은 이렇게 일침을 합니다. 오션뷰는 아름다웠지만 뭐 음식은 평범했다. 그리고 여기에 많은 여행객들이 주문도 하지 않은 채 사진만 찍어대면서 쫓겨나고 있더라. 솔직히 카페는 장사하는 곳이잖아. 최소한 뭔가는 주문을 해야겠지? 그런데 참 중요한 건 저 중국 여행객들 절대로 알고 왔다는 겁니다. 뭘요? 저 카페가 일 인 일 음료 필수라는 걸 말이죠. 굳이 저기까지 찾아간 거면 사전조사 다 했다는 건데 엄청 많은 중국인들이 저기가 일 인 일 음료라는 걸 강조하고 있거든요. 아님 쫓겨나니까. 분명 다 알고서 저기까지 찾아와 놓고는 주문도 안 하고 눈치만 보고 있었다는 건데 점원한테 걸려서 한 소리 들으니까 자존심이 심히 상한 게 아닐까 그런 의심까지 드는 거죠. 물론 영상이 너무 짧기 때문에 전후 사정을 파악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억측은 않겠습니다만 저런 논란이 한국에서만 있었던 건 아니거든요. 홍콩인들은 이미 질려 있습니다. 저런 배째라에 말이죠.
我想问一下，在香港茶餐厅就是必须每个人点杯饮料是吗？我点一个其他的更贵的都不行吗？我刚刚在那个餐厅，我们去点单，然后我只点了一杯饮料，因为只有我一个人想喝，其他三个人不想喝。那个服务员就非要我们点四杯饮料，他说没有达到低消。我说你们的低消上面写的是四杯饮料的钱，四杯饮料八十，对不对？我们点了一百多、两百多，难道没有超过低消吗？他就非要我们去点那个饮料。如果这是茶餐厅的习惯，那我就不说什么了。我第一次来香港，我也不懂，我只是觉得很生气，而且那个服务员说话的态度非常不好，感觉有一点看不起人。因为上面有一个繁体字我不认识，他让我去看，我说我不认识这个字，这个字念什么？他说你看啊，上面写着呀。我的天哪，我要是认识我还问你吗？
哎，在这里也好清楚啊。
但是我不能点一杯饮料，是不是？
没有可能四个人一杯饮料，这是美味。
那我只有一个人想喝，我为什么要点四个？
那为什么你没有超过吗？你没有超过低消嘛？
低消多少钱嘛？
在这里哦。
你低消上面写的四杯饮料，四杯饮料是不是八十？我们刚刚点单的总价没有超过八十吗？
没有算总额的。
저 테이블엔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모든 사람 최소 소비액 음료 한 잔, 즉 사람 수의 인원수에 따라서 음료 한 개를 반드시 시켜야 된다는 규정이라는 겁니다. 싫으면 나갔어야죠. 그리고 번체자를 난 못 알아먹기 때문에 뭔 말인지 몰랐다고 말하네요. 그런데 이게 바로 지들이 예전에 쓰던 번체자, 지금 대만하고 홍콩에서 쓰고 있죠. 그리고 이게 중국 애들 문맹률을 좀 낮춰주려고 만든 간체자인데 대체 어디가 뭐가 어떻게 이해가 안 간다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한자가 없어지지 않으면 중국은 반드시 망하리라 라고 외쳤던 루쉰이 저걸 보게 된다면 줄담배를 폈을 겁니다. 저래놓고 홍콩에서 홍콩인에게 차별당했다라고 난리 부르스를 치는 건 정말 하나의 중국 한 핏줄이 맞긴 한 건가? 그리고 이런 저의 의심은 이 영상을 번역하면서 확신으로 바뀌게 됩니다. 니들 절대 배다른 형제일 거다. 한 대만의 카페 사장님께서 자기 점원에게 무례하게 굴었던 이 중국 여행객들의 만행을 만천하에 공개하려고 씨씨티비를 까버렸거든요.
你们两个网络是一样的，很好啊，特别好，我们不是人的
那我们这边不能出外用，对，我们这边就在这边外我可以收起来就好，啊，不要打开用。
啊，这大两个，那谁要不好吃的？
我们这边是有低消的资格，
好，低消，那我们还会买呀、啊。
对，你们还会再买一个
对对对，但是我跟你讲哦，你们台湾人到我们那边，我们对你们的态度非常好，真的是很好。
嗯，
因为想想说同一个主线，但是你对我们的态度很差，
不是不是不是，因为我们这边不能用外，
很不人道哈、哦。反正就是你对我们很不好，
是我们店内规定，不好意思。
规定是规定，变通是变通，人可以灵活一点啊，
对，他没有是用外。
可以灵活的，看我这么热可以灵活。如果你们到我们那边，我们绝对不会这样子的。还有低消，低消什么啊？消费不起吗？真的是，这小小的店而已，你都不能灵活吗？啊？脑子这么死的吗？啊，我要一颗新美式。说实在话，台湾人到我们那边，我们对他们态度都很好，是这样。这能多大的善意给多大的善意。其实给这些忘忘苦忘本的人，真的没有必要那么好。在我们那边看到台湾人，他们靠他两句，管他谁，好人时候要好啊，火爆时候要火爆啊，不能憋着啊，不然会会得五千。
外带的话，外。
很无语呀，真的很无语。对呀，丢那个阿公的动画也让他丢。哎，哎，一样给。嗯，咱咱放在这里，他也不知道。对，他现在没看到。我开往叫人不要来，垃圾店。
去码头了。去码头吗？
对，
那叫什么码头？
저 중국 여행객들에게 존중이란 단어는 내가 마땅히 받아야 되는 어, Amazing Chinese? 이렇게 우쭈쭈 해주는 대우를 말하는 듯 합니다. 하지만 상대의 공간에서 질서와 문화를 인정하는 태도, 그 역시 존중이란 단어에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은 아직 못 배운 게 아닐까. 일 인 일 음료라는 규정이 불평스럽고 비합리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안 가면 되는 거죠. 하지만 반대로 카페 입장에선 공간 유지와 서비스를 위한 최소한의 운영 원칙일 수도 있습니다. 이걸 무시하게 되면 다른 손님의 권리까지 침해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런데 한국에서 홍콩에서 대만에서까지 그런 사소한 가게 질서마저도 부정을 하고 지적질을 한다는 건 우리가 중국인 걸 알아서 그들이 존중하지 않았고 차별을 했다라는 게 아니라 어쩌면 그대들의 사고방식이 너무나도 자기중심적이다 라고밖에 이해가 안 되네요. 제주도 카페 영상은 앞뒤 상황이 너무 잘려 있어서 이렇다 저렇다 억측을 하진 않았습니다만, 세상에 어른 앞에 놔두고 그 꼬맹이를 지적해서 위협을 가하면서 나가라고 하는 직원이 있을까? 그런 직원은 못 봤다. 마치 어린애 훈계하듯이 아유 한 대 쳐맞으려고 하는 말은 저 사실의 진위 여부를 떠나서 당신들의 수준을 충분히 보여줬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건 뒤늦게 찾은 댓글인데, 이 가게 정말 인상적인 게 메뉴판이야. 앞면은 한국어, 뒷면은 중국어인데 규정 일 번에 세 문장이나 적혀있어. 첫 번째 문장은 일 인 일 음료다. 디저트는 상관없다. 두 번째 문장이 초딩도 알도리인데 반드시 일 인 일 음료여야 자리에 앉을 수 있다. 그리고 세 번째 문장도 비슷한 경고야. 이렇게 세 번을 반복해서 중국어로 써놨거든? 근데 한국어로는 딱 한 줄만 써놨다고. 이거 중국인 차별 아니야? 게다가 태도도 안 좋더라고. 음, 저 정도로 써놨으면 좀 알아들었어야 될 텐데 안타깝네요. 그리고 또 하나의 응원 댓글. 한국 점원의 행동을 지지한다. 우리가 말해줘도 소용이 없거든. 한국 친구들이 참교육을 해줘야 쟤들도 깨닫겠지. 그럼 제대로 된 중국 레카 쉬는 시간은 다음 영상 만들러 갑니다. 응원은 구독으로 부탁드립니다.